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날씨가 조금씩 무더워지는 걸 느끼며 성큼 여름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낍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한 지도 벌써 2달이 되었네요. 예기치 않은 일들과 어려움이 우리를 낙담케 하고 좌절케 할지라도 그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면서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고백하며 하루하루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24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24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아멘.
이 신명기 말씀들을 읽으면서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이 신명기 말씀이 처음 쓰여졌던 시대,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전 시대와 지금 시대를 비교하면 시간이 흐르고 역사가 진행되면서 인류는 엄청난 진보를 이루어 더 많은 지식과 경험들이 축적되었고 모든 면에서 그만큼 더 발전하고 더 나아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학이나 기술뿐만이 아니라 인간의 기본권이나 인간을 바라보는 시각 또한 그 전에 비교해서 지금 많이 진보하였기 때문에 4000년이 지난 우리가 이 성경의 율법과 규례들을 읽을 때 가끔 기록된 말씀이 너무 구시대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시대적 배경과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관념들을 기준으로 그 규례들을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이 말씀과 규례들은 모든 면에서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던 가나안 지역의 그 어떤 법률 율법보다도 더 파격적이고 더 자비로우시며 보다 더 약자에게 자애롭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러 개의 말씀이 묶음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 1절과 4절이 한 묶음, 5절, 6절, 7절, 그리고 8절과 9절, 그리고 10절에서 13절 이렇게 총 6묶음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6개의 묶음의 말씀이 24장 한 장 안에 묶여 있는 것은 이것들이 서로 전혀 상관없는 말씀들을 열거해 놓은 것이 아니라 이 말씀들을 공통적으로 관통하는 주제가 있기 때문인데 그 주제는 바로 사회적 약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절에서 4절까지는 이혼을 할 때 이혼하는 여성에게 어떻게 해주어야 하는가에 대한 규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1절에 기록되기를 만일 남자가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그 여자가 수치가 되는 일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준 후에 내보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이혼 증서만 써주면 아무렇게나 이혼을 해도 된다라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당시에 이혼은 남녀 간의 합의에 의한 이별이 아니라 남자가 아내를 버리는 것으로 이해되었습니다. 이혼 증서는 이 완악한 사람의 마음이 자유롭게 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사회적 약자인 여자를 보호하고자 하는 공식적인 절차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서도 분명히 아내가 수치스러운 일을 했을 경우라는 조건을 달면서 증서를 쓰라고 제시를 합니다. 이혼 증서는 남자가 아내를 버리는 수단이 아니라 도리어 남자가 아내를 멋대로 버리지 못하도록 제지하는 장치인 것입니다. 5절에 결혼한 지 1년이 되지 않은 남자들은 군대로 내보내지 않고 아무 직무도 맡기지 않고 1년 동안 아내와 함께 있게 합니다. 이것은 혹여나 갓 결혼한 남자가 전쟁터에 나갔다가 그곳에서 전사하여서 자식이 없는 아내가 그냥 하루아침에 버려져 과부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1년이란 시간은 남자가 여자와 결혼하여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최소한의 기간입니다. 남자가 아들을 낳으면 그 자손이 아버지의 기업을 이어받게 되고 여자는 그 자손의 엄마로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는 방도가 생기지만 자손이 없으면 기업을 이어받지 못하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빈손으로 그냥 길거리에 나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한 그 방책이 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규례인 것입니다. 6절 말씀은 사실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과 일맥상통한 구절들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떻게 실수로 혹은 잘못하여서 빚을 지고 자신의 재산을 담보로 이제 전당물을 저당 잡히는 경우가 생기더라도 최소한 그가 생계를 이어가고 살아갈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6절에 기록된 맷돌이나 그 윗짝은 당시 농경사회에서 곡식을 갈아서 음식을 만들어 먹는 가장 기초적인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것을 빼앗기면 그와 그의 가족들은 굶어 죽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10절에는 전당물을 잡을 때 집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물건을 밖으로 가지고 나오게 하여서 최소한의 자존심과 인격을 존중하여 주며, 또한 13절에는 가난한 자에게는 간밤에는 그 전당물을 돌려주어서 그가 덮고 잘 수 있도록 배려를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그가 빚을 지게 되었고 잘못을 하여서 그 잘못으로 모든 것을 다 빼앗길 지경이 되어 있을지라도 굶주림과 추위로부터 최소한의 보호를 제공함으로 생명까지 위협받게는 하지 않게 하라라는 규례인 것입니다. 사회적인 약자가 살아갈 수 있는 보호와 복지를 제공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시는 사회적 규례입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라는 속담이 있죠. 더 가진 사람이나 덜 가진 사람이나 그들의 생명은 평등하며 경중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가 똑같은 죄인이며 똑같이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사회 안에서 살아가며 이러저러한 이유로 사는 모습이 달라지고 가진 힘과 재산이 다르다 할지라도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공의 안에서 긍휼을 보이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는 모습일 것입니다. 얼마 전 한국의 한 아파트 경비원이 주민의 소위 말하는 갑질과 그 수차례 폭행에 시달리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자신은 아파트에 사는 주민이고 경비원은 자신의 아파트를 관리하고 월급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종과 같이 생각하여서 이들을 함부로 대하는 일들이 한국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찌 이러한 일이 한국뿐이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미국은 더 많은 계층으로 사회가 나뉘어져 있고 더 다양한 모습으로 차별 아닌 차별이 이 사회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후 한국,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인, 동양인들에게 가해지는 반인륜적인 폭행 사건들이 뉴스에 지속적으로 보도가 되고 또 코로나로 인한 흑인과 히스패닉 계열 사람들의 사망률과 그 코로나 감염률이 백인에 비해서 3배, 많게는 6배까지나 더 많다라는 그런 통계가 나오는 것은 이 미국 사회 안에 계층 간에 보이지 않는 유리장벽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의 약자들을 한 번 더 돌아보고 한 번 더 생각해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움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어 임마누엘이라는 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말 안에는 하나님께서는 나 개인이 아닌 공동체로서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개개인들이 모여서 우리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라는 공동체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공동체 전체에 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전파되어야만 하는 사명이 있는 것이고, 약한 자, 낮은 자들에게 그 사랑과 긍휼이 임하도록 우리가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약한 자도 살아갈 수 있는 사회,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 안에 만드신 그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깨닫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그 공의로우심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가운데 이루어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회 안에 약하고 낮은 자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 긍휼을 실천하고 살아가도록 깨닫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로 고정되어 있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들을 버리고 눈을 들어 우리 주변을 돌아보게 하시고 아파하고 고통받는 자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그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징검다리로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있고 삶의 끝자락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사태가 하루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